오늘 Pre Awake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제목은 위로부터 태어나라 라는 제목이에요. 위로부터 태어나라. 어느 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있었는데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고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은 <clears throat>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리고 또 항상 기도하며 또 남들을 위해서 구제도 하고 정말 율법에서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그것을 철저하게 지키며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해요. <clears throat> 오늘 본문 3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자막에 있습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clears throat> 도덕적으로 열심을 내고 있는, 도덕적으로 힘을 내고 있는 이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절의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거듭나지 않으면. 여러분, 이 거듭났다는 단어가 뭐냐면요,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는 건데 이 단어가 헬라어로 아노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헬라어로 아노라고 하는 단어, 거듭났다, 이 단어의 원래 의미는 거듭났다는 게 아니라 원래 의미가 뭐냐면 위로부터 났다, 이런 뜻이에요. 위로부터 났다. 여러분, 사람은 다 어디로부터 나요? 위로부터 납니까? 아닙니다. 사람은 다 아래로부터 납니다. 이 땅에 있는 인간들의 그 어떤 그 혈육을 통해서 그렇게 태어납니다. 우리는 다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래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그 순간부터 위로부터 난 자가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거듭난 자, 다시 태어난 자가 된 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다시 위로 태어나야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거듭나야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변화는 언제 이루어지느냐? 사람이 언제 변하느냐 하면요, 아래에서 태어나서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어디서 태어나야 돼요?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태어나야 사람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위로부터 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성경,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거듭났다는 거는 거듭해서 거듭해서 말한다 이런 것처럼 두 번 태어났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두 번 태어나는데 하늘로부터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위로부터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다시 말하면 천국을 갈 수 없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위로부터 태어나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필요가 있겠죠. 왜 위로부터 태어나야 될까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로마서 5장 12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 자막을 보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여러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어요. 그게 누구예요? 아담과 하와입니다. 그 아담과 하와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고 죄가 들어오면서 우리에게 사망이 오게 됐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짓고 모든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아담이 죄를 짓고 그 죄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이 다시 또 죄를 짓게 되었고 모든 사람에게 사망이, 죽음이라는 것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이 죽음이 찾아온 것은 결국 죄 때문에 찾아오게 된 것이죠. 아담이 죄를 지었는데 왜 우리가 죄를 짓고 아담이 사망에 이르렀는데 왜 모든 사람이 사람의 사망에 이르릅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특별히 이제 아이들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범죄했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다. 그러면 아니, 아담과 하와가 죄를 졌는데 왜 우리가 죄인이에요? 이 생각을 사람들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것으로 사망이 찾아왔다. 죽음이 찾아왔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 모두에게 죽음이 찾아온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잘못은 아담과 하와가 했는데 왜 우리가 그것을 다 받아야 되는지 사람들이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초 인간 인류의 그 후손이 바로 최초 인간이 아담이고 그 후손으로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아담의 후손인데 왜 아담이 죄를 지었는데 우리가 죄를 지으신 거라고 주님은 말씀하느냐는 거죠. 우리 보고 왜 죄인이라고 말하느냐는 거예요. 사람은 유전을 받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다 유전을 통해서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죄도 유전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것, 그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까지 내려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담의 후손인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했다는 것을 그렇게 믿고 싶어 하지 않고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믿으려고 하지 않고 학교에서 뭘 가르쳐요? 진화론을 가르쳐요. 사람은 아담과 하와로부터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과학에서는 그 무생물체, 아메바 같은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자라가지고 그래서 이 조류가 되고, 조류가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바깥을 보면서 나도 저 땅 위에서 살고 싶다 살고 싶다 하니까 갑자기 앞다리가 딱 나오고 뒷다리가 나오고 올챙이가 뒷다리 알다리 나오듯이 그래가지고 이게 육지로 올라왔어요. 그게 파충류가 된 거예요. 파충류가 돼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나도 좀 날고 싶다 날고 싶다 날고 싶다 해서 새가 한 마리 생겼는데 그게 시조새예요. 그래서 이 땅에 그래서 새의 모든 것에, 모든 새의 조상은 시조새고, 그리고 모든 인간들은 그 파충류가 아, 나도 좀 이제는 기는 게 아니고 걷고 싶다 걷고 싶다 했더니 원숭이처럼 걷게 된 거예요. 앞에 팔이 없어지고, 그러면서 꾸부정하게 걸다가 원숭이가 되고, 그 다음에 침팬지가 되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지나면서 이렇게 오랑우탄 같은 이런 사람 형태를 가진 그런 진화된 모습으로 변화되게 돼서 현재 사람으로 변했다. 이것이 이제 진화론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것을 다 과학이라 그래서 이것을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 마음속에는 뭐가 있냐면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하는 심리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 죄 안 졌어. 그런 생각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이 창조론을 믿는 것보다는 진화론을 믿기를 사람들이 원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교회 오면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죄인이라는 걸 싫어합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그러면 그 말 너무 듣기 싫다는 거예요. 내가 왜 죄인이냐는 거예요. 저 말 좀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들을 사람들이 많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속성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우리가 움직이면 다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하는 거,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눈길 주는 거, 귀로 듣는 거 다 죄와 가까이 돼 있어요. 예, 그거를 바른 길로, 죄와 더 멀어지는 길로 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 믿는 자들의 숙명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애들을 보면 애들이 선해요? 아이들 어릴 때부터 선해요? 아닙니다. 어릴 때부터 안 선합니다. 그 애기가 유모차 타고 가는데 얼마나 이뻐요. 근데도 아이들 막 장난감 같은 거 주고 그러면요, 그 애긴데도 지꺼 차지하려고 막 싸우고요. 그 기어다니는 애들 이렇게 놔두면 그거 서로 자기가 가지려고 막 애들 밀치고 막 이럽니다. 그런 것들이 뭐예요? 다 죄인의 모습에서 드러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양인들은 우리 눈이 딱 까매요. 근데 서양인들은요, 파랗습니다. 그건 유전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다 그래서 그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자녀들도 보면 우리 부모를 많이 닮습니다. 제가 여기에 이렇게 제가 어릴 때, 어릴 때가 아니죠. 그 청년 때까지도 여기 뭐라죠? 우툴투툴하게 이렇게 닭살처럼 이렇게 나 있는 게 있었어요. 근데 우리 어진이가 지금 그렇더라고요. 얘가 여기가. 근데 물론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나이가 들어서 없어졌어요. 그게 다 언제 없어졌는지 모르지만. 근데 그런 것들까지도 똑같은 거예요. 근데 뭘 가르치지 않아도 아주 애길 때도 집에 들어가면서 신발을 이렇게 돌려놓습니다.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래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지 않아도 그런 것이 유전되어서 내려와서 닮게 되는 것입니다. 병도 유전됩니다. 병원에 가면 물어봅니다. 혹시 가족력이 있습니까? 가족 중에 암 걸리신 분이 있습니까? 가족 중에 이런 질병을 겪으신 분이 있습니까? 이렇게 가족력을 물어봐요. 왜냐하면 병도 유전되기 때문입니다. 키 작으신 분들은 다 작습니다. 집안이 키 크면 다 큽니다. 체형도 마찬가지예요. 다 그렇게 유전되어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요, 이 유전이라는 것을 못 벗어납니다. 저는 저희 아버님이 뭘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좋아하지 않아도 어머니는 가끔 그래요. 니네 아빠 닮았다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그건 저건 절대 닮지 말아야지. 그런 것들도 우리의 본성 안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옷을 입으면 그 옷이 이쁘다 그래요. 어머, 옷이 이쁘다. 근데 옷이 아무리 이뻐도 체형이 안 받아주면 그 옷이 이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 옷가게 백화점 같은 데 가면 마네킹이 있어요. 그 마네킹에다가 옷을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놨어요. 그럼 그 옷을 보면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 이쁘죠. 근데 가서 뚱뚱한 사람이 그 옷을 입으면 모양 안 나옵니다. 그렇죠? 모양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 마네킹처럼 그런 몸매가 된 사람이 입어야 그 옷이 맵시가 나고 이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대충 믿는 게 아니라 잘 믿으면요. 잘 믿으면 변화됩니다. 모든 것이 변화됩니다. 우리는 땅에서 났기 때문에, 아래에서 났기 때문에 아래에서 난 것에 유전이 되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거듭난다, 다시 말하면 하늘에서부터 난다, 그러면 우리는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요. 우리 삶에 기적이 일어나요. 새로운 능력이 나타나요. 왜 그래요? 밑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 딱 끊어져 버리고 새로 태어났으니까, 거듭났으니까, 하늘에서부터 났으니까 우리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DNA, 하늘의 DNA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나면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변해요. 생각도 변하고요, 언어도 변해요. 그래서 막 쌍소리하고 막 이랬던 사람이 예수를 잘 믿으면 고상한 말을 하고 멋진 말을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말을 하고 그런 지혜가 어디서 나오는지. 또 어떤 분은요, 한글을 모르시는 옛날 어르신들 있잖아요. 근데 성경을 보는데 어느 날 한글이 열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한글을 읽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일들은 뭐 도시에서는 모르겠습니다만 저 시골에 있을 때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났어요. 농촌에 있는 어르신들이 뭔 배웠겠어요? 근데 못 읽던 분이 성경을 보면서 글을 알게 된 거예요. 거듭나게 되고 새롭게 되니까 그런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하늘의 유전자가 우리에게 내려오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의 생각을 하게 되고 예수님의 생각을 하게 되고 땅의 생각이 아니라 하늘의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기 때문에 위로부터 태어나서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못 사는 나라도 거듭나서 하나님의 그 하늘의 DNA를 받게 되면 그 나라는 부강한 나라가 됩니다. 잘 사는 나라가 됩니다. 말 안 듣던 자녀가 거듭나서 하나님 만나면 말을 잘 듣는 자녀가 됩니다. 불효자가 하늘로부터 거듭나게 되면 효자가 됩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변하나요? 잘 변하지 않아요. 정말 안 변합니다. 사람 하나 변하는 게 어쩌면 그렇게 힘든지 몰라요. 여러분 스스로는 어떠세요? 잘 변화되고 있습니까? 잘 변화돼요? 잘 변해요? 힘들어요. 내가 오늘 결단한 것도 지키기 힘들어요. 내가 다음부터는 다시는 내가 그래도 또 우리는 그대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 보세요. 사람들이 술 먹고 담배 피고 마약하고, 여러분이 중독자들이 끊을 수 있어요? 못 끊기 때문에 중독이에요. 못 끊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저기 <clears throat> 강남금식기도원 뭐 이런 데 기도원 가잖아요. 기도원 뒷산 쪽으로 가면은 담배가 엄청 많아요. 기도원 뒤에 가면 담배 피는 사람이 와가지고 거기 와가지고 담배를 이제 하나 탁 피면서 이게 마지막이다, 내가 오늘 이제 담배 끊는다 그러고 담배곽을 막 다 찌그러뜨려서 버리고, 그리고 거기다 버리고 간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기도원 산에 가면. 근데 <laughs> 끊어지느냐? 하나님 못 만나면 못 끊어집니다. 그런데 끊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수 만나고 하늘로부터 거듭나면 내가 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예수 믿고 술 끊는 사람, 예수 믿고 담배 끊는 사람, 예수 믿고 마약 끊는 사람, 저는 그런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술을 먹는데 이 속이 뒤틀려서 먹질 못하는 거예요. 어느 날 담배를 피는데 이 담배가 너무 역해서 피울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서울에 가서 그 중독자 치료를, 중독자에 대한 그 이제 그 교육 과정이 있어서 몇 달을 공부를 했어요. 거기 매일 서울역 쪽에 올라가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중독자예요. 거기 온 자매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가씨예요. 저 있을 때까지도 아가씨였어요. 근데 너무 이쁘게 생겼어. 아가씨가 너무 이쁘게 생겼어. 근데 마약 중독자예요. 마약 중독자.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마약을 끊을 수가 없는데 예수 믿고 딱 끊은 거예요. 예수 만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뭐 하냐면 그 중독자 치유 교육하는 거기 강사로 나섰어요. 근데 자기의 수치스러운 것까지 다 얘기를 해요. 이 마약을 먹고 그 어떤 그 안 좋은 음란한 그런 것들을 몇 시간 동안을 막 하고 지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예수 만나고 나서 그 마약이 끊어졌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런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 앞에 그런 강연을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수치스러워요. 자기가 여자가 그렇게, 아가씨가 그렇게 살았다는 게. 근데 그 아버지도 같이 나와. 아버지도 나와서 진짜 내 딸이 그랬다고, 나 그때 죽고 싶었고 정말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었다고 그런 또 간증을 또 그런 그 경험담을 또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가 또 와서. 근데 아버지하고 지금은요 사이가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그래서 그 자매가 참 잊혀지지 않을 정도로 이뻤어요. 얼굴도 하얗고, 나는 하얀 걸 좋아하는데 하얗고 너무 이뻤어요. 근데 그렇게 예수 믿고 나니까 다 끊어지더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늘로부터 거듭나면 하늘의 DNA를 받으니까, 아래로부터 태어났으면 아래의 죄에 대한 DNA를 받아서 죄를 짓게 되는데, 하늘의 DNA를 받으니까 하늘의 생각을 하고 이 육적인 땅의 것들이 끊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남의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의 얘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변화됐잖아요. 변화됐잖아요. 생각도 변하고요. 자녀를 바라보는 눈도 바뀌고요. 남편과 아내를 바라보는 시선도 바뀌고요. 내가 나를 바라보는 존재 가치도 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늘의 DNA를 받고 나면 이런 놀라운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로부터 새로운 사람이 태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런 능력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셔야 돼요. 주님 만나기를 그리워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위로부터 내려오게 되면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요. 지혜가 생기게 되고요. 또 멍청했던 사람이요, 똑똑해지기도 합니다. 다혈질인 사람이요, 온순해지기도 합니다. 우리 김세화 집사님, 남편분이 그렇게 다혈질이 했다잖아요. 난 그 말 듣고 너무 웃겨가지고, 박력 있는 남자를 원했는데 진짜 박력 있는 남자 만났더니 맨날 때리고 던지고 그랬다고. 너무 박력 있어가지고. 근데 나중에 그렇게 막 무서웠던 사람이 예수 딱 만나고 나니까 완전히 양처럼 온순해졌다 그러잖아요. 에? 그거를 집사님이 얘기하면 뭐 그렇다 치는데 또 처제니까 처형이 얘기한 거 아니에요. 또 세영 집사님 진짜예요 목사님. 진짜 완전히 사람이 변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변할 수 있는지 몰라요. 완전히 변한 거예요. 저 천정에서 지붕에서 찬송 소리가 들린다고 그 천정을 다 뜯어내고, 근데도 소리가 안 들리는데 자기한테 들리는 거예요. 주님 만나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만나니까 하늘의 것을 생각하면서 기뻐하며 그가 주님 앞에 이제 갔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또 사람들이 맨날 싸우던 사람이요 변합니다. 옛날에 연천에 김익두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 김익두라는 사람이요, 얼마나 연천 지방에 놀라운 깡패인지 사람들이 너무너무 무서워하는 거예요. 아무데나 들어가서 그냥 꺼내 먹고 그냥 술 먹고 행패 부리고, 그 사람들이 맨날 아침마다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게 소원이래요. 오늘 김익두 안 만나게 해줘라. 오늘 김익두, 그게 하루 소원이래요. 그 소금 뿌리면서 오늘 김익두 만나지 말자. 얼마나 얼마나 그 지역에서 지독한 깡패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가 예수를 만났어요. 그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어느 날 새벽에 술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술 취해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찬송 소리가 들리더래요. 가봤더니 교회들에. 근데 몰라서 뒤에 앉아 있으니까 어떤 목사님이 나와서 설교를 하는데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맞아, 내가 죄인이야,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그가 거기를 연천을 떠나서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그 사람들이 변했다 그랬어요. 저 사람 변했다, 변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진짜 변했나 안 변했나 보자. 저 인간이 사람이 그렇게 변하는 게 아니다. 아마 자기의 변한 모습을 숨기고 있는 거다. 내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리고 시장길을 이 사람이 연천에 내려와서 교회를 개척하고 전도하면서 시장길을 탁 지나가는데 물을 갖다 뒤에서 확 건졌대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물을 확 젖었을 거 아니에요? 옷이 다. 근데 탁 뒤돌아보면서 웃으면서 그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예수는 내가 믿고 복은 자네가 받았네. 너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죽었어. 내가 예수 믿어서 너 복 받은 거야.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가더래요. 그래서 그 물 끼얹은 사람이 아, 진짜 변했구나. 사람이 진짜 저렇게도 변하는구나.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건 실화거든요. 여러분, 원래 영국이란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예? 지금은 신사의 나라인데 원래 신사의 나라가 아니에요. 그 나라는요, 영국이야. 바이킹이에요. 바이킹. 바이킹 알죠? 배 타고 다니면서 그 바이킹족이 영국이에요. 원래가. 이 바이킹족이요, 얼마나 무서워요. 얼마나 막 우악스럽고 거칠어요. 그런데 그 나라가 예수를 믿게 되니까 그 영국이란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DNA를 하늘에서 거듭나는 그 국민들이 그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그들이 본질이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새롭게 태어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부를 때 영국을 신사의 나라다 이렇게 부르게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개인과 가정도 변화가 있기를, 이런 변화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안 되던 사람은요, 뭐를 해도 사실 안 돼요. 사업해도 안 되고요, 장사해도 안 되고요, 뭘 해도 안 돼요. 왜요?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뭔가 사업을 바라보는 시각, 그 다음에 장사를 할 때의 마인드, 그게 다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요, 그 마인드가 안 되는 사람하고 달라요. 더 열심히 하고요, 뭔가 하나에 더 노력을 하고요. 가끔 그 TV에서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무슨 요리 이런 거 하게 되고 뭐 빵 만들고. 근데 거기 가서 취재해 보면 나름대로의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독특한 그 고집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니, 기계로 하면 되는데 그 힘들게 막 손으로 합니다. 기계로 돌리지 그래요? 아, 근데 그 맛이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그걸 가지고 고집을 해요. 근데 그 조그만 데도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바글바글바글한 거예요. 뭐 별것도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땐. 근데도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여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뭔가가 다르다는 거예요. 되는 사람은 뭔가 해도 다르고 안 되는 사람은 뭘 해도 자꾸 안 되는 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계속 불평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계속 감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볼 때에 우리가 과연 어디의 것을 받고 어디의 DNA를 받으며 살아가야 될 것이냐. 하늘의 것을 받아야 되는 것이냐, 땅의 것으로 태어난 대로 그냥 살아가야 되느냐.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 자체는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태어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부른다고 하는 것은 나는 땅에서부터 난 자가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난 자입니다. 이걸 선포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언어, 하늘의 생각, 하늘의 뜻, 하늘의 목표, 하늘의 계획, 이걸 가지고 살아가면 반드시 성공하게 돼 있다는 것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요, 가족들도 변화되고요, 관계도 변하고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습니까? 예, 유전적으로 안 되던 것이 되게 돼요. 안 되던 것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또 우리에게 기적을 주시는 그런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안 되는 것, 할 수 없는 것, 이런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듭나면 하늘의 DNA를 받았기 때문에, 하늘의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계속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직도 구습에 젖어서 땅에서의 생각, 땅에서의 그 땅에서 난 것에 대한 DNA를 가지고 살아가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늘에서의 방법은 다 되는 겁니다.
하늘에서는 안 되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 욕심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할 수 없던 모든 것들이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모든 안 되던 것들이 끊어지고 되도록 연결되는 축복이 우리에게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 그것은 이번 주일 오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 어떻게 해야 변화가 될까? 그건 오늘 오후에 다 주일날 오후 시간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때 나눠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 이 시간 한번 기도하는데요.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새롭게 변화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혹시 내가 미워했는데 이 땅에서 난 그 힘으로는 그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늘로부터 난 자의 그 사랑을 내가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 노력으로 할 수 없었던 것을, 내 인생에서 할 수 없었던 것을 다 변화되어서 할 수 있는 자로, 능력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